안녕하세요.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차량 스펙 대비 내용이 상당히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자, 이 차량 패밀리카로 탑승하시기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심지어 연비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자, 바로 이 차량이고요. 자, 푸조의 5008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이 이제 푸조 라인이 2008이 있고 3008이 있고 이제 5008이 있잖아요. 이렇게 숫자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차량 크기가 점점 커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신차가도 같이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이 지금 현재 제가 준비하게 된 이유가 차량 내용 자체가 상당히 좋아요. 일단 금액이 3008이랑 가격이 비슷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5008이지만 지금 3008이랑 비슷한 금액이 나와 있어서 차량을 준비하게 됐는데요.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푸조의 5008 2세대 2.0 블루 HDI GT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GT 등급은 요 푸조 라인 중에서 이제 2008 그리고 3008, 5008 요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높은 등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풀옵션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 깔끔합니다. 내용 깔끔해요. 자, 교환 부위 단 한 군데도 없고요. 자, 미세 누유랑 불량, 누유 아예 없습니다. 자, 내용 깔끔하고요. 자, 지금 현재 연식은 2018년 10월 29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2019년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그런데 주행거리가 상당히 좋아요. 자, 대한민국 평균 지금 AI에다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게 한 15,000km에서 20,000km 정도 이렇게 1년에 주행을 한다고 나오더라고요. 자, 그렇게 기준을 잡았을 때 이제 15,000km를 만약에 잡잖아요. 그럼 그렇게 기준을 잡아도 이 차량 지금 현재 43,000km 주행했거든요. 43,000km면은 1년에 거의 10,000km도 안 탄 거예요. 1년에 10,000km 주행하지 않고 거의 뭐 1년에 몇천 킬로를 주행한 거죠. 월 기준으로 했을 때는 몇백 킬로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엄청 짧은 주행거리라고 볼 수 있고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컬러는 이렇게 블랙 컬러로 출고가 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 차량이 신차가도 높았어요. 5008이기 때문에 이제 3008보다 더 높죠. 신차가 출고 가격이 5,427만 원 찍혀있던 차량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거의 신차가의 60% 이상 감가가 됐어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1,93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자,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이 푸조 라인이 2008도 그렇고, 그리고 3008도 그렇고, 5008도 그렇고 스포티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자, 살짝 스포츠한 감성까지 이 디자인이 느껴질 수 있는 디자인이 좀 이렇게 나오는 차량이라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차량이 관리도 잘 되어 있어요. 이게 블랙 컬러가 관리를 못하게 되면은 눈에 확 띄잖아요. 근데 이 차량이 전차주분께서 그래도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요 정도의 전면부 영상을 보시겠지만 요 정도의 컨디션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라이트 백화 현상도 전혀 없고 하단 범퍼부터 해서 그릴, 본네트까지 컨디션 좋습니다. 근데 이 차량이 이제 연식 대비 또 키로수가 짧은 게 한몫을 한 차량이라 볼 수 있겠죠. 키로수가 짧다는 거면은 그만큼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차량을 그렇게 이용 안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외관이랑 실내 컨디션이 상당히 우수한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앞에는 전방감지 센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하단부에 전방감지 센서가 있고 또 전방 카메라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릴 건데요. 휠에는 일단 아쉬운 휠 스크래치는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타이어도 지금 겨울철이잖아요. 이제 눈이 많이 올 거라는 뭐 일기예보들이 좀 있는데 타이어도 윈터 타이어예요. 겨울 대비가 된 타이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80% 이상 남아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측면부 외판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부도 관리 상태 상당히 좋죠. 기본적으로 일단 상품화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긴 하지만 원판 자체가 깔끔합니다. 키로수가 짧은 만큼 그만큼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원판 자체가 지금 세월의 흔적을 많이 맞질 않았어요. 그래서 깔끔한 컨디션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뒤에 휠도 아쉬운 휠 스크래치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휠 스크래치는 아쉽게 존재하고 있고요. 뒷타이어도 한 80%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는 루프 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 좀 아쉬운 점이 좀 비춰지는 게, 자, 이쪽 하단부에 크롬 라인들 있죠. 이쪽에 살짝 때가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크롬 라인 같은 경우에는 또 전문 약제가 있어요. 약제를 발라서 이렇게 문대시면은 지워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좀 미흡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푸조 이제 3008보다 더 좋은 5008이지만 3008이랑 비슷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성능 컨디션은 완벽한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쪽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면요.
전 개인적으로 이 푸조 5008 차량의 이 후면부 디자인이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전체적인 이 디자인의 조화가 상당히 잘 이루어진 차량이라 볼 수 있는데요. 이 테일 램프가 이렇게 레드 포인트가, 이 검정 바탕에 레드 포인트가 가운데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면서 좀 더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는 일반 트렁크 아니고요. 여기 전동 트렁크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버튼 한 번으로 자동으로 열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이 또 패밀리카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인데 이 3열까지 좌석이 있습니다. 뒤에는 이제 총 두 좌석이 있고요. 공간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덩치가 좀 왜소하신 자녀분들이 탑승하시기에는 적합한 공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차량은 총 7인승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위에는 luggage 스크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2열을 또 폴딩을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3열이랑 2열에 사람이 탑승을 안 한다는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폴딩을 하게 되면은 공간이 상당히 괜찮게 나오는 차량이에요. 자, 이렇게 사이즈가 잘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두 분에서 많이 탑승하시고 여행 떠나신다 하시면 차박 캠핑 하실 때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일단 뭐 푸조 3008로도 충분히 차박 캠핑이 가능해요. 근데 이 차량은 3008보다 더 큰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널찍하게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3008은 살짝 부족한 감은 좀 느껴지긴 하지만 이 차량은 그렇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닫을 때는 이런 식으로, 자, 하단부의 센서를 킥모션으로 인식을 시켜서 트렁크를 자동으로 닫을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이 있는 차량도 좋은 점이 이제 무거운 짐을 싣고 내리실 때 이렇게 간편하게 킥모션으로 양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일 때 이때 이렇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면요. 자, 여기도 이제 휠에는 아쉬운 휠 스크래치는 보여지고 있지만 이제 반대편보다는 괜찮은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뭐 외판의 뭐 광 상태라든지 도장 상태도 준수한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실내 컨디션도 영상으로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일단 시트 먼저 한번 비춰드릴게요. 자, 시트도 컨디션 좋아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고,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 시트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안마 시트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앞쪽에 이제 버튼이 있는데 조수석 쪽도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동일한 위치에 운전 조수석에 이렇게 안마 시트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서 총 2개가 있고요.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입니다. 시동도 상당히 부드럽고 깔끔하게 걸리고 있고요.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은 자, 보신 것 같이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키로수는 43,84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요. 잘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불을 켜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이렇게 핸들 리모컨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paddle shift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푸조 308도 그렇고 2008도 그렇고 508도 그렇고 핸들 디자인이 상당히 저는 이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상당히 이쁜 디자인의 D컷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라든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이제 티맵 그리고 카카오 내비, 예, 이런 기능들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좌측에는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 있고요. 우측에는 전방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 있어요. 양쪽에 이쪽에는 지금 점등이 되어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원래는 around view는 양쪽까지 카메라가 있어야지 around view인데, 이 차량은 지나가는 자리를 캡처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뒤로 움직이면은 지나간 자리가 이렇게 똑같이 채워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주행을 하게 되면은 좀 around view처럼 보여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게 푸조 정품의 아날로그 시계, 자, 하단부에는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이용하는 단축키 버튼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 공조기 기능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열선 기능 이렇게 3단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핸드폰 올려두면은 자동으로 충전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불 들어오죠. 여기 충전되고 있다고도 뜨고, 이런 식으로 툭 하고 올려놓으면은 충전이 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의 전자식 기어봉, 전자 파킹, 스포츠 모드 버튼부터 해서 컵홀더 2개, 뒤쪽에는 양문형 armrest, 그리고 깊게 뻗어있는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푸조 라인들이 또 좋은 게 여기서 이제 에어컨이나 뭐 히터를 틀잖아요. 그럼 여기서 바람이 나와요. 근데 히터를 틀어도 여기서 차가운 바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음료 같은 걸 두시기 상당히 괜찮아요. 냉장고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상단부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고요. 하이패스 단말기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썬루프. 자, 썬루프도 일반 썬루프 아니고 파노라마 썬루프인데 영상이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쪽에 LED 등이 나오고 있죠. 여기 뭐 따로 짜재로 장착을 하신 게 아니고 순정이에요. 순정 상태의 LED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두운 공간에서 실내 분위기가 상당히 괜찮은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LED 들어있지만 이쪽에 도어 쪽이라든지 중간중간에 이렇게 ambient light로 또 동일한 컬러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실내 분위기가 이렇게 라이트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좀 더 분위기가 up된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썬루프, 자, 파노라마 썬루프죠. 이 블라인드를 전자식으로 뒤로 이렇게 쭉 열 수가 있고요. 썬루프도 이런 식으로 one 버튼으로, 이 버튼도 보면은 한 번 딱딱 대고 한 번 더 누르면은 두 번 똑똑 들어가요. 똑똑 됐을 때가 이제 오토로 이렇게 열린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한번 그냥 누르면 이렇게 미세하게 조절이 되고요. 이게 두 번 딱딱 하면은 이런 식으로, 두 번 터치는 아니고요. 똑똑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자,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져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어요. 일단은 뭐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건데 깔끔하죠. 자, 중간에는 이렇게 알칸타라 내장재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내장재로 들어가 있으면은 좋은 점이 탑승을 했을 때 옷이랑 마찰력이 생기면서 몸이 이렇게 쏠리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급정거를 한다, 부득이한 상황 급정거라든지 뭐 급커버링을 한다고 해도 몸이 잘 쏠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엉덩이 쪽이 미끄러지지가 않는 거죠. 이렇게 착 달라붙는 느낌을 주는 내장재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도어 쪽에는 이런 식으로 네, 블라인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블라인드 있고 뒤에 썬팅지는 약간 좀 사용감이 느껴지고 있어요. 아마 뒤에서 이제 자녀분이 좀 탑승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썬팅에는 살짝 사용감이 좀 느껴지고 있다. 그리고 뒤에 이렇게 받침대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받침대를 이용을 해서 간단하게 위에다가 뭐 햄버거 같은 거 올려두시고 이렇게 드실 수가 있겠죠. 이런 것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송풍구부터 해서 12V 시가잭, 구석에 풍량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시트는 이런 식으로 이제 각도를 당겨서 맞추실 수가 있어요. 이쪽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옆에 있는 레버를 당겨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각도를 좀 더 뒤로 젖힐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안전벨트는 가운데 좌석은 상단부에 있어요. 이렇게 당겨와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에서 느껴지는 이 view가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등이 들어오면서 뒤에 탑승하신 분들은 이 차량이 좀 이제 ambient light들 있죠. 이 감성을 좀 더 자유롭게 즐길 수가 있다. 시야가 자유롭기 때문에 이렇게 실내에서 이쁜 감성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 외관부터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